파이팅 해야지 파이팅.
각 기관을 대표하는 회장, 반장, 국장, 그 옆에는 항상 부가 있다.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세상, 혼자만의 힘으로는 절대 이끌어 나갈 수가 없죠. 누구보다 없어서는 안 될 존재, 오늘은 극예술연구회의 부회장님을 불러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가질게요.
너무 위험한 이 느낌은 baby I wonder how you feel. 아찔 계속된 이 끌림은 baby 나 왠지 모르게 선명해 넌 다른 색 네 손끝에는 You're holding in my heart. 깜빡 눈을 떴을 땐 이미 baby 넌 나와 춤을 춰. 아직도 시선이 흔들려 맘의 소리를 let me know. 갈수록 빨라지는 내 초침 소리 나를 더 뜨거워진 그 눈빛 감춰지 마. Just blow your mind. 거칠어진 내 숨결 느껴 and I can't take no more. 아무도 몰라 너와 나 we gon' play play play. 불을 붙여 oh that's my way. Do it for me oh that's my bad. 점점 더 아찔해져가는 춤을 원해 더 your love. Don't set me free. I'ma play you on repeat.
Huh, but I thought you my remedy. 혼자 맘의 불꽃이 너무 커져 넘어버린 듯해 현재 위험 sweet. I'm out of control 내 직감을 믿니 난 믿으려고 후회란 점은 매개를 사치 뭐 벗어나 어제도 I play you on repeat. 그러다 시계를 볼 때면 내 벌써 12시 시시시 단둘이 stay tonight. 말 안 해도 I know you feel this
아직도 시선이 흔들려 맘의 소리를 let me know. 하나로 만들어진 우리 연결고리 멈추지 마 나를 봐. 뜨거워진 그 눈빛 감추지 마. Just blow your mind. 거칠어진 내 숨결 느껴 and I can't take no more. 아무도 몰라 너와 나 we gon' play play play. 불을 붙여 oh that's my way. Do it for me oh that's my bad. 점점 더 아찔해져가는 춤을 원해 더 your love. Don't set me free. I'ma play you on repeat. Play you on repeat. I know I can make you Play, yeah, you on repeat. 모든 순간 널 향해 play. I play you. 아무도 몰라 너와 나 we gon' play, play, play. 불을 붙여 oh that's my way. Do it for me, oh that's my best. Play, play, you want 순간과 아찔해져가는 춤을 원해 더 your love. Don't set me free. I'ma play you on repeat.
Come on, Harry, we want to say goodnight to you.
네, 오늘의 게스트 극예술연구회의 부회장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시립대학교 극예술연구회 부회장을 맡고 있는 손준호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먼저 극예술연구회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저희 극예술연구회는 서울시립대 최초의 동아리로 매 학기 둘째 주에서 셋째 주 사이 방학 내내 준비한 큰 규모의 연극인 정기공연 또는 정기보다는 조금 작은 규모의 워크샵을 자작마루에서 진행하고 학기 중에는 보통 기말고사 전에 단막극을 동아리 사정에 맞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혹시 이번에도 곧 기말고사 다가오고 있는데 단막극 진행하시는 건가요?
네. 이번 오는 5월 24일, 25일에 단막극 공연이 극예술연구회 동아리방에서 예정되어 있습니다.
축제 딱 끝나고네요.
그죠.
네, 저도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그러면 준호님이 부회장으로서 극예술연구회에서 하는 일은 뭔가요?
부회장으로서 하는 역할이라고 하면 동아리 특성상 회장은 동아리 운영적인 업무를 대부분 맡아 하고 연극에 관한 건 매번 자원하는 연출과 기획이 도맡아서 하기 때문에 부회장으로서 하는 건 회장이 일 있을 때 대리인으로 회의를 참석하거나 필요시에 종류를 가리지 않고 도와주는 형태로 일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것저것 웬만한 건 다 한다 이거죠.
네, 맞습니다.
지난번에 잠깐 극예술연구회 사람들끼리 이야기하는 걸 봤었는데 너무 <laughs> 인상적이었던 게 마치 일반 대화도 연극을 하는 듯한 그 연기 톤이 굉장히 인상 깊었고 또 둘이서 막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필이 타셨는지 뮤지컬을 제 눈앞에서 한 편 뚝딱 하시는 걸 보고 그런 티키타카가 굉장히 인상 깊었거든요. 과연 이런 분들이 속해 있는 동아리는 어떤 분위기일지 궁금해지는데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다시 들어볼게요.
연극이 끝나고 난 뒤 혼자서 객석에 남아 조명이 꺼진 무대를 본 적이 있나요? 음악 소리도 분주히 돌아가던 세트도 이젠 다 멈춘 채 무대 위에 정적만이 남아있죠. 어둠만이 흐르고 있죠. 배우는 무대 옷을 입고 노래하며 춤추고 불빛은 배우를 따라서 바삐 돌아가지만 끝나면 모두들 떠나버리고 무대 위엔 정적만이 남아있죠. 고독만이 흐르고 있죠. 연극이 끝나고 난 뒤 혼자서 무대에 남아 아무도 없는 객석을 본 적이 있나요? 힘찬 박수도 뜨겁던 관객의 찬사도 이젠 다 사라져 객석에는 정적만이 남아있죠. 침묵만이 흐르고 있죠.
관객은 열띤 연기를 보고 때로는 웃으며 자신이 주인공이 된 듯 착각도 하지마. 끝나면 모두들 떠나버리고 객석에는 정적만이 남아있죠. 고독만이 흐르고 있죠. 정적만이 남아있죠. 고독만이 흐르고 있죠.
미소가 어울리는 그녀, 취미는 사랑이라 하네.
네, 샤프의 연극이 끝난 후 듣고 왔습니다. 두 번째 시간 극예술연구회의 자랑타임. 내 동아리만의 장점이 있다면 뭘까요?
극예술연구회의 장점이라고 하면 일단 연극을 할 수 있다는 것은 당연하니까 빼고 선후배 사이가 매우 끈끈하다 못해 끈적하고 동아리원 우리 극회인들끼리 서로 매우 돈독하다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니, 부원들 사이가 끈적해요? 엄청난데요? 그런 비결이 있는 건가요?
아무래도 연극을 준비하게 되면 동아리 방에 모여있는 시간이 타 동아리랑 비교했을 때도 꽤 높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만약 정기 공연을 하게 될 경우 방학 내내 연극을 준비하는 배우, 스태프를 포함한 대부분이 매일 오전 9시에 모여서 오후 10시, 필요의 경우 연극하느라 밤을 새는 진풍경을 보실 수도 있습니다.
거의 무슨 고3처럼 9 to 10 연습을 다 같이 하다 보면 그럴 수밖에 없겠네요.
어,
그렇다는 건 굉장히 체력적으로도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다들 연극에 미쳐야 살아남더라고요. 예.
연극에 미친 사람들끼리 하루 종일 동고동락하면 그만큼 재미있는 일들도 많지 않을까요?
재밌었던 일화는 물론 방학 내내 9 to 10도 재밌긴 하지만 좀 다르게 가보면 정기 공연이 규모가 큰 만큼 공연이 잘 되기 위해서 저희끼리 하루 날을 잡고 선배들도 다 오시는 큰 행사를 진행하는데 그때 68 학번 선배님까지 오셔서 응원해 주셨던 기억이 가장 크게 남았던 것 같습니다.
아니, 68년생도 아니고 68 학번이면 거의 연배가 저희 할아버지보다도 넘는 것 같은데 그만큼 오래전부터 극예술연구회에 대한 동문 간의 사랑이 아직 남아있나 봅니다. 그럼 마지막 곡 듣고 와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바의 댄싱 퀸.
Friday night and the lights are low. Looking out for a place to go where they play the right music, getting in the swing. You come to look for a king. Anybody could be that guy. Night is young and the music's high. With a bit of rock music, everything's fine. You're in the mood for a dance. And when you get the chance, you are the dancing queen, young and sweet, only 17. Dancing queen, feel the beat from the tambourine. You can dance, you can jive, having the time of your life. Ooh, see that girl, watch that scene, digging the dancing queen. You're a teaser, you turn him on. Leave him burning and then you're gone. Looking out for another, anyone will do. You're in the mood for a dance. And when you get the chance, you are the dancing queen, young and sweet, only 17. Dancing queen, feel the beat from the tambourine. You can dance, you can jive, having the time Okay, can I just say something crazy?
I love crazy.
네, 마지막 시간입니다. 나에게 극예술연구회란?
나에게 극예술연구회란 조금 쑥스럽지만 나의 복수 전공이라고 하겠습니다.
복수 전공이다. 왜요?
그 이유는 아까 힌트를 조금 드렸는데 일단 저는 아직 학교 생활 중에 학과 공부를 했던 시간보다 연극을 <laughs> 준비했던 시간이 더 많아서입니다. 제 기억으로는 1학년 때 학과 시험을 위해 9시에서 10시 내내 공부를 한 적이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실력과는 관계없이 복수 전공이라고 표현해 보겠습니다.
나의 전공만큼이나 열정을 불태운 것이 바로 연극이다. 뭔가 청춘에 이렇게 나만의 관심사와 재능을 살려서 하루 종일 몰두할 수 있는 일이 있다는 게 저는 되게 낭만적으로 들리네요. 네, 그럼 오늘 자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다른 부와 함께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
Synchronization can have but one explanation. You And I were just meant to be. Say goodbye. Say goodbye to the pain of the past. We don't have to feel it anymore. Love is an open door. Love is an open door. Life can be so much more with you, with you, with you. Love is an open door.
Can I say something crazy? Will you marry me?
Can I say something even crazier? Yes!